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아멘, 아멘, 아멘.
집중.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사망의 권세, 마귀의 권세에서 아멘, 아멘, 아멘.
구원하심.
부활 예수 부활.
아니, 근데 어머니는 나도 부활, 나도 부활해. 근데는 십자가에 다 있다고 부활하지 못하게.
알았어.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십자가에 다 있다고 부활하지 못한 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주.
십자가에 다 있다고 부활하지 못해.
임재야.
옛사람의 죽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아침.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아니야. 부활 하나님께 인정다. 부활 하나님께 살계심.
아멘, 아멘, 아멘.
엄마, 엄마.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아멘, 아멘, 아멘.
임재는 부활. 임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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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따만다. 따만다. 따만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또 있다.
아멘, 아멘, 아멘.